리멤버 리멤버. 데칼코마니 전력으로 2024 시즌을 맞이하는 두산 베어스. 시범 경기에서 압도적으로 1등을 하며 많은 닭풍이들의 기대를 받지만 옆 동네 친구들과는 다른 클래스의 사고를 치는 이 녀석 덕분에 아주 잣같은 분위기에서 시즌을 시작하는 두산 베어스. 개막전부터 기상천외한 방식으로 패배하는 곽붕이. 시즌 초 기대 이하의 모습을 보이지만 위기일수록 강하다 미라클 두산. 리그 최고의 불펜진을 바탕으로 언제 그랬냐는 듯 상위권에 있는 모습. 하지만 곽빈 빼고는 전멸한 선발진과 매일매일이 롤러코스터인 빠따로 인해 하루하루가 즐거운 곽붕이. 후반기엔 결국 투마카세로 인해 방전이 돼버린 필승조와 백업 선수의 부재로 가을 야구마저 위태위태한 두산 베어스. 그래도 이 녀석들의 삽질 덕분에 어찌저찌 가을 야구는 하는 모습이다. 여러모로 문제가 많았지만 우리가 누구냐. 미라클 두산. 또 기적을 쓸어 가보자. 덤벼라 KT 위즈.
마하반야.